내가 질러줄게. 내 걸로 한번 하자, 형. 형 걸로.
안 한다고!
하자, 50만원 질러서.
아, 됐어.
왜?
됐어.
내가 질러줄게. 하자.
내가 지를게, 내가 지를게.
내가 지를게, 질러줄게. 여기서 하자.
아, 내가 지를게.
그럼 지금 질러. 빨리 형, 아이디 입력해봐. 내가 질러줄게.
아, 내가 지를게.
보고. 50만원 질러줄게, 빨리. 형, 아이디 입력하라고, 빨리! 하자, 50만원.
아, 여러분. 여러분.
가자, 형. Go go. 입력 go go. 입력 go go. 나 베스트 BJ라서 이 정도 할 수 있어. 형, let's go. 형, 빨리 let's go. 형, 빨리 let's go. 형, let's go. 형, 하자, 형. 아, 이게 또 형이다 보니까 여러분, 동생한테 50만원 이렇게 받는 게 좀 그렇겠죠?
부자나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네가 생각하는 대로 가면 스베누처럼 돼.
이해해주세요.
그냥 받아.
이게 형이다 보니까 형의 자존심, 가장의 무게가 있듯이 그 형의 무게가 있잖아요, 여러분.
교님 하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렇겠죠? 근데 제발.
줄때 받자.
와, 근데 아이디랑 비번 1초 만에 치네요. 와, 자기 거 칠 때는 존나 느리게 치더니 그냥 아이디, 아이지루키랑 형이랑 왜 친춘데?
그럼 나올 때까지 해줘.
게이드? 오케이, 가자. 자, 이거 여러분, 저희 50만원 현질하겠습니다, 지금.
아, 근데 50만원 말고,
50만원을 해야 된다고요.
아니, 100만원으로 해줘, 그럼. 자, 저 나옵니다, 나옵니다. 좋은 거 나와버린.
여기서 제주골 럭스.
제국군 럭스!
가슴 봐봐. 어때? 형. <laughs> 다음 거 넘어가자.
오케이.
그 다음 이게 보석 2개면 대박이야.
오케이, 오케이.
토큰이네. 보석 2개도 나오거든? 오케이.
오케이.
대박이야. 도전, 와, 야!
야, 이거 뭔데?
아리스킨 나쁘지 않아.
나 아리 해!
도전자 아리 나쁘지 않잖아.
아리 좋아!
형, 가슴 봐봐.
어디에?
가슴 보이잖아. 어? 이거 장난 아니잖아. 나왔잖아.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다음 거 가자. 다음 거 가는 게 맞아. 오케이. 도전 자리 나쁘지 않아. 가자. 가자. 오케이.
안 보인다 근데.
누나! 누나, 잠깐만. 할 말 있어, 누나. 누나! 봐봐, 봐봐, 봐봐. 방금, 그, 아리라는 캐릭터랑 아까 럭스 스킨 나왔거든.
어, 어.
근데 가슴 크다고 되게 좋아하더라고.
근데 아까 나, 그리고 내가 늦게 깨웠거든?
어.
내가 방송하다 늦게 깨웠거든?
어.
근데 나한테 막 화내고 존나 나한테 화내고 그랬다니까?
왜?
몰라, 나 방송하다가 지가 못 일어난 거가 나한테 화내는 거야.
왜?
모르겠어.
와, 개쓰레기네. 그리고 캐릭터 가슴 크다고 좋아하고.
어, 그니까. 아니, 내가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어.
그냥, 뭘 잘못했는데, 누나가.
아, 진짜 똑같은 새끼.
아니 자기가 잘못한 거 있지.
내가 뭘.
나랑 7년 동안 만나면서 자기, 나 솔직히 자기 C컵 이상인 줄 알았어. 어? 나 그렇게 아이템 장착이 그렇게 좋은지 처음 알았다고. 어? 나 자기 처음 사귄 사람이야. 여자 한 번도 안 만나봤어.
<laughs> 자, 다음 거 하겠습니다.
야, 자기 나한테
자, 누나 빡쳐서 갔어요. 누나 빡쳐서 나갔습니다, 그냥.
어?
아니, 형. 와, 이거 얼마나 쓰레기냐면 지금 우리 하연이 누님께서 우리 밥 주려고요. 저기서 햇반에다가 갈비 굽고 있었거든? <laughs> 내가 봤을 때, 갈비 집어 던졌다, 진짜.
말파하고
아니, 아까 람머스 오른쪽. 저것도 쓰레기 스킨이야.
이거?
어.
이거 해? 원소술사 아니네. 이거 존나 좋은 거네.
안 해, 씨불 좋은 거 안 좋은 건 안 해!
사람들이 no no를 존나 하는데 그럼 새끼야.
개소리 하지 마세요! 원서주사 해놓고 당신이 채팅창 일부러 보시더만요. 씨불 안 해! 안 해! 안 해! 씨불 안 해! 알면서 여러분 모르는 거였으면 그냥 이렇게 해서 클릭 딱딱딱 해가지고 눌렀겠지. 근데 자기도 씨불 느낌이 대충 아니까 원서주사 눌러놓고 채팅을 이렇게 보겠죠. 안 해! 안 해! 안 해! 씨발 안 해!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다 아시네요.
이거만 다이아몬드 있으니까 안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씨불 새끼야. 남다르가 남다르잖아 이 새끼야. 야 그리고 여자 캐릭터에 이거 씨불 새끼야 그 주황 색깔 다이아몬드 하나 있으니까 다른 거 같았다. 뭘 알아 이 새끼야. 내가 무슨 맹꽁이냐?
인정, 인정, 인정.
어?
죄송합니다. 인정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달라가지고 채팅창 보니까 no no 이지랄하니까 안 다른다는 거지.
죄송합니다. 알고 있었군요. 죄송합니다.
와, 우리 여러분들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뭐, 와, 뭐 좋으면 좋다 해야지.
아, 저 현금 5만원짜리였는데, 홀리 까비.
아, 진짜 족같은 것만 나오네, 진짜.
아니지, 가슴이 크잖아.
아, 씨불.
내 거는 근데 내 거는 다 빨간 건데?
형, 아니, 해볼게.
아, 내 건 다 빨간 건데, 진짜로? 그러면 형, 일단 형 거부터 로그인 해봐. 서로 있잖아. 아니. 서로 계정에 대해서 터치하지 말게 하자, 형. 지금부터.
아, 그래?
오케이, 씨발, 그래. 형, 형 거부터 로그인해.
응.
형 거부터 로그인해.
나, 나가있기.
오케이. 나가있기 콜.
오케이.
나가있기 콜. 씨발, 나가있기 콜.
나가있기. 오케이.
나가있기 콜.
아, 다 가봐.
오케이? 시작해. 형이 시작했다, 진짜. 형, 갈기했다.
응.
진짜. 어? 어? 그래서 어떻게 한다? 진짜 한다? 그냥 이거 어떻게든 그냥 전리품 자기 맘대로 쓰기다. 진짜로 형. 전리품 다 써놓기. 다 써놓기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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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했어?
아, 콜! 아, 콜 해.
콜, 콜. 콜. 이거 형 다 갈라 그랬는데 사람 노잼이래. 이거 뭐 노잼이래.
어? 아, 까비.
재미없는데 너가 재밌으면 해.
아니, 재미없대요. 그럼 여러분, 그러면 그만할게요.
아, 그럼 그만해야지.
여러분 죄송해요.
맞아, 맞아.
그만하는 게 맞아, 내가 봤을 때. 이게 사람들이 재미없다고 하니까 이거는 그냥 안 하는 게 맞겠다, 형.
어. 맞아. 상호야, 네가 유명하고 방송도 잘 나오고 이런데 뭐 형 뭐 그런 게 어디 있겠어.
오케이. 확실히 그러면 그냥 그만하자, 형.
어, 알겠어.
여기서 이제 그만하는 게 낫겠다. 오케이. 자. 아니, 그러면 여기서 이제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더 가는 거는 여러분 재미없으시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상호 방송을 위해서라도 여기서 그만하는 게 맞습니다. 상호야, 형이 미안하다 이거 시작해가지고. 아, 형은 밥이나 먹을게. 아유, 마음이 착잡하네.
이거 아까, 형, 원소술사 어떻게 해, 그럼?
뭘 어떻게 쌉새끼야. 닌 좆됐어, 이 씨불 새끼야.
원소술사 어차피 안 쓰더만.
네 화장실 한 번만 가봐.
형, 솔직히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형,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 형, 가장 중요한 걸 내가
아니, 니랑 나랑 이미 끝났어. 아니, 니랑 나랑 이미 끝났다고.
이모따띠님
생각해봤어요.
아니, 족가세요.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형, 제가 가장 큰 걸 생각해봤는데,
너 그러면 안 돼. 넌 일단 인성부터 제조앞에 너 그러는 거 아니야. 형한테 미친 새끼야.
형,
그래, 이 형한테 미친 새끼야.
제 돈으로 20만원 질러준 거예요. 원소술사도 생각해보면 제가 뽑아준 거예요.
개소리야, 원수 원래 있던 건데.
원소술사 내가 뽑아줬잖아, 그때.
내 돈으로 빼본 거 아니야.
내가 그때 원소술사 형이 내가 뽑아줬잖아, 그거.
증거 있어요?
큐큐 좀 저영희님 별풍선 10개
증거 있어요? 다시 보기 있어요?
준 건 없어.
감사합니다.
없잖아요.
근데 진짜 내가
법정에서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큰손 깡패한 거 실화.
아니, 법원 가던가. 아니, 법원 가.
법원? 증거가 없어. 저거 내가 뽑았는데 증거가 없는데? 저거 따지고 보니까? 아니, 원소술사 사줄게요. 원소술사 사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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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줄 거야, 사줄 거야, 사줄게. 아, 원소술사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네.
지금은 못 사줘요, 여러분. 왜냐면 지금은 RP 다 질렀어요, 제가. 아니 RP 카드 형 걸로 20만원 지르고
야, 지금 사줘! 와, 씨발 새끼야, 말이야, 지켜, 지금 사줘!
모바일 때문에 안 돼요.
아, 나 럭스밖에 안 한다, 원챔이야!
그럼 문상 사와야 돼.
문상 사와!
문상 사온다. 문상 사올게. 자, 문상 사올게, 여러분.
어? 갔다 와.
오케이. 로그아웃하고 문상 사와가지고 원수 사드리겠습니다. 갔다 올게, 형. 알아서 방송하고 있어. 자, 원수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알았어, 미안해.
아니야, 갔다 올게.
씨밤 새끼. 니 롤 비번 아이디 다 알아, 이 씨불 새끼야. <laughs> 미친놈인가?
퀴큐좀저 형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형 다 죽었다.
여기 옛날에 보내놓은 게 카톡이 있다고. 자기야, 이거 상호 아이디 좀 알려줘봐.
강덕봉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랜딩아 영정가자 하이타리 가자.
아, 그냥 씨불 그냥 빨간이를 벗을까? 어, 이거 아닌가? 바꿨나 본데, 아이디? 이 새끼 아이디 바꿨나? 여기에 이렇게 써있는데? 아, 아니네? 야, 이 새끼는 안 사줘요. 내가 이 새끼를 몇 년을 봤는데. 여러분, 팽 아이디 뭐예요? 어디서 보는 거야?
큐큐좀저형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형 전화 연결 기억 기억.
오늘은 세계 사막화의 날. 빠르게 진행되는 사막화를 인지하고 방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어디야? 어디야?
나 지금 내려가고 있어.
어?
문성사로 가고 있다고 지금.
아, 그래?
아,
끊었어, 방금?
배터리가 없어. 근데 3%밖에 없어.
아, 그래.
거의 다 왔어.
너 형을 어떻게, 아니, 네 형을 평소에 어떻게 생각했어?
개쓰레기라 생각했어? 인성 쓰레기 형.
왜?
나 진짜 형이 힘들고 그랬을 때, 나 힘들었을 때 진짜 날 도와주고 형.
큐큐좀저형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진짜 그런 사람은 진짜
형을 뭐라고 생각했다고?
퀵 조용히 하자.
그러니까 나는 진짜 형 같은 진국이 없는 것 같아. 진짜 따지고 보면 진짜 이게 좀 진지하게 우리가 얘기해서 형. 형 듣고 있어요?
듣고 있어.
형 진짜 진지하게 얘기해서 진짜 형 같은 사람은 없어. 이게 진짜 형도 많이 힘들 텐데 나 힘들 때 그렇게 막 100만 원씩 200만 원씩 300만 원씩 나 형.
근데 상호야, 상호야, 상호야. 상호야! 아, 상호야!
형.
형 어차피 다 잃어가지고 아무것도 없어. 나도 너 좋아해.
아니야 형, 그래도 형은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지.
이미 끝났어.
아니야 형.
족가고 끊어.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저의 그런 큰 잘못, 네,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깊이 반성했지만 이 꼬리가 올라가는 건 멈출 수가 없네요. 정말 오늘같이 눈물이 나면서 기쁜 날은 없던 것 같습니다. 정말 기쁘네요. 전 다 잃었어요, 어차피. 이 새끼 하나 잃는다고 이 새끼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상호 이제 올 텐데 많이 격려해 주시고, 제가 사랑하는 동생입니다. 시청자분들, 우리 상호 많이 격려해 주세요. 마스터 티어에서 챌린저 가는 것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는 이만 떠나보겠습니다. 상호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꺼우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귀 이불을 랜딩 비읍시옷.
아니 문상을 사러 가는데 왜 배를 지우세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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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별풍선 개씨불 새끼야! 잡아! 야! 야!
비자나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친추해. 친추하면 되잖아. 친추해!
어차피 같은 클럽이잖아. 친추받아달라 해.
SKT 친추하면 되잖아! 응, 삭제, 삭제, 삭제.
아, 나 근데 옛날에 형 아이디 알았는데 이거 아이디 모르는데 이제. 아, 나 이거 이제 아이디 모르는데. 아, 씨. 아, 내 뱅!
아, 씨발, 원소술사 하나, 씨발, 하나 추출시키고 내 뱅 어디 갔냐? 아, 누나 아이디는 모르는데? 아, 형 아이디는 아는데 누나 아이디를 몰라. 누나 아이디 비번은 몰라요. 찾아보면 저희 그 뭐냐, 저희 카톡방에 형 아이디랑 비밀번호는 있는데, <laughs> 씨불. 아, 이거 뱅이 친추 어떻게 안 받아주나? 매니저가 안 줘줘요, 누나. 이거 그게 안 돼요. 개수가 초과됐어. 뱅이 클럽에 채팅 친 지가 너무 오래됐는데? 이 클럽 이제 좀 시들시들해졌나봐. 이 클럽 잘 안 해, 사람들이. 아씨. 아씨. 내 뱅. 아, 내 뱅. 사랑하는 뱅 형님, 제가 아디를 해킹당했는데 뱅형만 친구를 지웠네요. 혹시 이 글을 보신다면 받아주실 수 있나요? 많이 쪽팔리나요? 여러분, 이거 너무 많이 쪽팔리나요? 이거 해도 될까? 개인 쪽지로 하라고요? 개인 쪽지가 어떻게 날리냐? 야, 개인 쪽지를 어떻게 날리냐? 친구가 없는데, 친추가 없는데 어떻게 개인 쪽지를 날립니까, 여러분?
스카이랑 안 친해요. 아니, 나 SKT에 친한 사람 있으면은 좀 이거를, 어떻게 얘기를 하겠는데, 얘도 안 친해. 얘는 나랑 귓말 한 전적이 없어. 단 한 번도 귓말 해본 적도 없는 사이예요. 근데 갑자기 보내가지고, 뱅형한테 친구 좀 받아주실 수 있나요? 이거 좀 그렇잖아. 여기 누구누구 있냐? 자, 지금 있는 사람 많이, 시크릿. 나의 구질구질함을 이 사람들이 보겠지? 일단 시크릿. 콩두 로치, 스카이, 김치 909, 단군의 천충부제, 쏠카 쏠카, 1편, 호나린, 하나의 능력, 땅굴 다 보겠지?
무슨 말을 할까?
아니야, 나중에 들어오면 보여. 이거 나중에 들어오면 보여. 클럽에, 아니, 클럽에 들어오면 보여. 지금 로그인 중만 15명인 거야.
어디서부터 어떻게
널 사랑하지 않아. 다른 이유는
형님. 이럴 줄 알았냐, 이 새끼야! 말아치지도 않네, 뭐! 뭐, 이 새끼야! 너 평소에 행실을 잘해야지, 이 족밥 새끼야!
저 방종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니까 저 새끼 저 세리를 제가 죽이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그냥 방종하고 저 세리 좀 죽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 개빡치네, 진짜. 좀. 아, 개빡치네, 진짜로. 아, 씨발, 아, 게임할 맛 안 나. 아, 뱅, 아, 씨발. 아, 씨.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
아, 개빡치네, 진짜.